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에 혜택을 주지만 스스로를 내세워 만물과 다투려 하지 않으며 모두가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만 흐른다. 그러므로 도에 가깝다 할 수 있다. 사는 데는 땅이 좋고 마음은 깊은 것이 좋고 사귀는 데는 인이 좋고 말은 신의가 있는 것이 좋고 정치는 다스려져야 좋고 일 처리는 능숙한 것이 좋고 행동은 시기에 맞는 것이 좋지만 물처럼 겸허해서 다투지 않을 때 비로소 허물이 없을 수 있다. 강해지려면 흐르는 물처럼 되어야만 한다. 물이란 장애물만 없으면 유유히 흐르고 장애물이 있으면 흐르지 않는 법이다. 네모난 관이면 물은 네모나게 흐를 것이요. 둥근 관이면 물은 둥글게 흐를 것이다. 물은 부드럽고 마음대로 흐르기 때문에 가장 불요불급하고도 강한 것이다. 이 세상의 물보다 더 무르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러나 약한 물이 바위 위에 계속 떨어질 때 그 바위는 구멍이 뚫리고 만다. 이처럼 약한 것도 한 곳에 힘을 모으면 강한 것을 능히 이길 수 있다. 가장 으뜸가는 처세술은 물의 모양을 본받는 것이다. 강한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물처럼 되어야 한다. 장애물이 없으면 물은 흐른다. 둑이 가로막으면 물은 멎는다. 둑이 터지면 또 다시 흐른다. 네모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또 다시 흐른다. 네모진 그릇에 담으면 네모가 되고 둥근 그릇에 담으면 둥글게 된다. 그토록 겸양하기 때문에 물은 무엇보다 필요하고 또 무엇보다도 강하다. 항상 부드러움은 강함을 이긴다. 물만큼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다. 그런데도 물은 굳고 강한 것과 싸워 이긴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이는 물이 약하기 때문이다. 가장 이상적인 생활 태도는 물과 같은 것이다. 물은 만물에 혜택을 주면서 상대를 거역하지 않고 사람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 물처럼 거스름이 없는 생활 태도를 가져야 실패를 면할 수 있다. 현명한 사람은 비행동을 실천하고 비활동에 관심을 가지며 맛이 없는 것을 맛보는 사람이다. 금욕은 반드시 습관이 되어야 한다. 금욕을 하면 할수록 덕을 그만큼 쌓게 되고 덕을 많이 쌓은 사람은 억제치 못할 것이 없게 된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는 사람은 결코 말싸움을 하지 않으며 말싸움을 좋아하는 사람은 결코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지 않는다. 진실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하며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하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남에게 이기는 사람은 힘이 강한 사람이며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굳센 사람이다. 죽음에 임해서도 나는 이제 영원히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깨달음을 얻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남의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진실이 있는 말은 결코 아름답게 장식하지 않고 화려하게 장식한 말은 진실이 없는 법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보석으로 존중받기도 원치 않으며 돌로 무시받기도 원치 않는다. 배가 있고 수레가 있어도 그것을 탈 일이 없게 하라. 한 아름의 나무도 티끌만한 싹에서 생기고 구 층의 높은 탑도 흙을 쌓아서 올렸고 천리 길도 발 밑에서 시작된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과 마찬가지로 주의를 기울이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공이 이루어지면 그 속에 살 생각을 마라. 맡은 바 일을 다하고 공명을 누리고 나면 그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순리요 사람의 도리다. 명예는 공기이다. 너무 많이 취하지 말라. 재물과 보화가 가득 차 있을지라도 언제까지나 그것을 지켜낼 수는 없다. 부귀한 지위에 만족하고 교만에 차 있으면 스스로 화를 불러들이게 될 것이다. 공을 이루고 이름을 떨쳤으면 몸을 빼는 것이 하늘의 도이다. 스스로를 나타내는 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고 스스로를 옳다고 하는 자는 드러나지 않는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를 칭찬하는 자는 오래 가지 못한다. 이는 모두 발끝으로 오래 서 있으려는 것과 같다. 발 뒤꿈치를 들고 서 있는 사람은 오래 서 있지 못하고 큰 걸음으로 걷는 사람은 오래 걷지 못한다. 참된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좋지 못하다. 눈이 아닌 배로 보라. 좋은 군대는 도전적이 아니다. 숙련된 투사는 성급하지 않다. 사람을 부리는 것이 능란한 사람은 언제나 겸손하다. 겸손은 무저항의 덕이라고 할 수 있으며 천명과 일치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잘 싸우지 않는다. 성인은 모든 것이 되도록 하면서도 다투지 아니한다. 도를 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도가 아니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것은 이름이 아니다. 내가 말하는 도를 듣고 소인배들이 웃지 않는다면 내 도는 도가 아니다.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성은 영원한 것이 못되며 이름 붙일 수 있는 존재도 영원한 것이 못된다. 아직 잔잔할 때에 평온의 기반을 견고히 하라.
아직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라. 없애야 할 것은 조그마한 적에 미리 없애도록 하라. 버려야 할 물건은 무거워지기 전에 빨리 버리도록 하라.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이 터지기 전에 주의해야 한다. 터진 뒤에는 이미 때가 늦다. 사람의 덕과 지혜가 완전히 성숙하게 되면 그는 또다시 어린아이와 같게 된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축복이라는 것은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다. 따라서 그런 것에 기대는 사람이야말로 현자이다. 그들은 전쟁 한 번 하지 않고 평화로 싸움에서 이긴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지껄이는 자는 알지 못한다. 곧으려거든 몸을 구부리라. 스스로는 드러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존재가 밝게 나타나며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옳음이 드러나며 스스로를 뽐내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공을 이루고 스스로 자랑하지 않는 까닭에 오히려 그 이름이 오래 기억된다. 성인은 다투지 않는 까닭에 천하가 그와 맞서 다툴 수 없는 것이다. 구부러지는 것이 온전히 남는다는 옛말을 믿어라. 진실로 그래야만 사람은 끝까지 온전할 수 있다. 강한 인간이 되고 싶다면 물과 같아야 한다. 정치가 혼란하면 충신이 나온다. 국가가 살기 좋은 정책을 시행하고 있다면 충신과 간신을 구분하는 것이 쓸모없고 또 보기 드문 충신도 사라지게 된다. 모든 신하들이 맡은 바 책임을 다하기 때문이다. 백성들이 굶주리는 것은 위에서 세금을 많이 거두어 가기 때문이다. 그래서 굶주린다. 백성들을 다스리기 힘든 것은 위에서 유의를 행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스리기 어렵다. 백성들이 죽음을 가벼이 여기는 것은 위에서 잘 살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죽음을 가벼이 여긴다. 무릇 오로지 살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려함이 없는 것이 생명을 귀하게 여김이 있어 현명한 처사인 것이다. 족한 줄을 아는 자는 욕을 당하지 않는다. 좋은 상품은 깊이 간직하여 아무것도 없는 양 가장하는 것이 뛰어난 상인이다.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무시함으로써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돌을 본받는다. 나에게 몸이 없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느냐. 적응하는 힘이 자제로워야 사람도 그가 부닥치는 운명에 굳센 것이다. 믿음이 있는 말은 아름답지 않고 아름다운 말은 믿음이 없다. 대개 가벼이 승낙하는 것은 반드시 믿음성이 적다. 너무 쉬운 일에는 반드시 어려운 일이 많다.
위대하게 되려면 자꾸만 가야 하고 자꾸만 가려면 멀어져야 하고 멀어지려면 되돌아가야 하는 것이다. 문 밖에 나가지 않아도 천하를 다 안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하면 수치를 당하지 않고 자기 영역 안에 머물 줄 알면 위태롭지 않으며 이로써 오래 견딜 수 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최상의 덕이다. 많이 아는 자는 떠벌리지 아니하며 성인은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을 나누어 주는 것에 인색하지 않다. 부족하다 할 때 손을 떼면 욕을 당하지 않고 머무를 줄 알면 위험을 면한다. 가장 완전한 것은 무엇인가 모자란 듯하다. 하지만 그 효용이 다함이 없다. 충만된 것은 텅 빈 것 같이 보인다. 하지만 그 효용에는 끝이 없다. 크게 곧은 것은 굽은 것 같고 가장 뛰어난 기교는 서툴게 보이며 뛰어난 웅변은 눌변처럼 들린다. 움직이면 추위를 이길 수 있고 고요히 있으면 더위를 이길 수 있다. 도덕이라든가 인이란 인간이 자연 그대로 살아가는 생활태도를 규제하는 인위적인 틀에 불과하며 그것을 지키도록 강요하면 할수록 인간의 본성은 손실될 뿐이다. 만사를 제 갈 길에 맡겨 두고 간섭하지 말라. 인간의 세상 만사를 관리함에 있어서 자제보다 더 좋은 규칙은 없다. 자비, 검약, 겸허를 몸가짐의 삼보로 하라. 큰 네모는 모서리가 없으며 큰 그릇은 늦게 만들어진다. 군대가 강하면 즉 멸망할 것이요. 나무가 단단하면 즉 부러진다. 천하를 사랑한다면 천하를 맡을 수 있을 것이다. 길을 잘 다니는 사람은 새로운 길도 낼 줄 아는 사람이다. 선한 말은 시장에서 당신의 명예를 얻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선한 행동은 당신이 사람들 속에서 친구들을 얻게 하는 것이다.